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풋볼매거진 골의 배성재입니다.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 개최지로 평창이 선정됐습니다. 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염원이 이제 실현이 됐는데요. 만 하루가 지났지만 아직도 그 소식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아, 육 년 반 동안 잘 준비해서 서울올림픽 그리고 한일 월드컵에 이은 스포츠 대제전이 우리 땅에서 멋지게 펼쳐지는 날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풋볼매거진 골 함께 하실 두 분의 해설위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문성 위원, 장지현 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평창이 선정되는 모습 뭐 실시간으로 보셨죠?
네. 네, 어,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는데 이번에 돼서 너무나 좋고요.
네.
준비 잘했으면 됐, 어, 이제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는데 동계올림픽 때는 뭐 컬링이나 아이스하키 이런 거 해설 맡겨주시면 열심히 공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그, 그때도 일을 계속 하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뭐 쓸어야죠.
쓸어야죠. 뭐 이런가요?
<laughs> 빠지네요, 퍽이.
<laughs>
네. 장지현 위원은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감회가 더 깊습니다. 이제 고향이 강원도 춘천입니다. 이 강원도에서 이렇게 큰 대회가 열린다는 것 자체가 감격스럽고, 아, 이번 기회가 더 애향심이 고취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음. 아. 네. 평창에 혹시 뭐 물려받은 땅 이런 거.
아, 아쉽게도.
아, 없습니까?
네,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방송 열심히 하셔야겠어요. 자, 이번 주 빅 경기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명가 수원이 포항을 홈에서 만났습니다. 함께 보시죠. K리그 십육 라운드 경기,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벌어진 수원과 포항의 대결입니다. 승점 석점을 얻게 되면 수원 입장에서는 상위권을 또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렇습니다. 최근에 일 무 육 패로 부진하다가 다시 연승을 거두면서 어, 상승세를 타고 있었던 수원입니다.
네, 초반부터 수원은 분위기가 아주 잘 풀렸었는데요. 염기훈이 왼쪽을 잡고 그대로 크로스! 마르셀! 꽂아넣습니다.
수원이 시즌 초반에 어려웠던 것이 이제 최전방 공격의 문제였고 특히 외국인 선수들이 좀 부진했었는데 마르셀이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이 골문이 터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염기훈의 왼발 크로스가 그대로 마르셀 머리에 정통으로 꽂혔는데요.
네.
부응하는 마르셀입니다.
자, 수원은 역시 마르셀이 살아야 어, 상승세를 탈 수 있는 팀입니다. 아, 마르셀의 득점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분위기가 고조됐습니다.
네. 자, 중앙에서 그대로 오른쪽 측면에 아사모 연결, 슛! 정성룡이 막아냅니다.
네, 포항은 이제 최전방에 신인 고무열, 양쪽에 모따와 아사모아 선수를 투입을 해서 밀어붙였는데 최근에 측면 쪽이 약간 좀 무너져 있는 게 좀 아쉬움이죠.
네. 자, 포항에 한번 반격해 들어오는데요. 김재성의 왼발 슛! 이게 수비수 발 맞고 들어갑니다.
네, 자, 이날 아, 스토퍼로 출장한 오범석 선수가 아, 발을 갖다 댄 것이 굴절이 되면서 실점으로 연결된 수원인데요.
네.
아, 포항은 전체적으로는 좋은 경기 내용을 펼쳤는데 아, 마무리에서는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찍어 올려준 공 가슴으로 떨궈주고요. 마르셀 슛! 야, 이게 골대 맞고 벗어났어요.
아, 네.
워낙 잘 돌아왔어요. 상당히 어려운 각도의 터닝 슈팅이었는데 최근에 이 수원이 또 마케도니아 용병 포항에서 뛰었던 이 스테보를 데려오지 않았습니까?
네.
이 마르셀이 이렇게 살아나면 수원은 더욱더 무서워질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자, 마르셀의 중앙에서 이어받고 수비수 가운데에서 그대로 왼발 슛 들어갑니다.
자, 네. 아, 자신감이 붙었습니다. 작은 키의 이상호 선수가 아주 높은 점핑으로 볼을 떨궈줬고, 아, 마르셀 선수가 뭐 지체 없이 왼발 슈팅으로 가져간 것이 그대로 골문을 갈랐습니다.
네, 자, 이 카메라가 마르셀을 따라가고 있는 게 이 풋볼매거진 골의 카메라예요.
네, 아,
아유, 멋지게 잡았네요.
네.
에스비에스에서만 볼 수 있는 아, 그런 샷입니다.
마르셀의 땀방울 한 방울 한 방울 모두가 볼 수 있는 샷이었고요. 이 대 일로 기분 좋은 역전승을 거둘 수 있게 되는 수원입니다. 자, 포항이 반격해 들어가는데요. 신광훈이 돌파에 들어갑니다. 수비수 사이에서 그대로 슛! 자, 손 맞고 벗어납니다.
네. 최근에 포항이 이제 측면이 좀 어려운 것이 김정겸 선수가 약간 불미스러운 일 때문에 스쿼드에서 제외되면서 양쪽 측면의 밸런스가 좀 무너진 것은 좀 아쉬워요.
네. 네. 자, 고무열적으로 기가 막힌 패스가 들어갔는데요. 옆그물을 때리고 맙니다.
네, 최근에 많은 관계자들이 지켜보고 있는 이 고무열 선수인데요. 이날 공간 침투를 비롯해서 상당히 활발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만 득점엔 결국 실패했습니다.
네. 네, 여기서 이어받고 염기훈. 돌아서면서 그대로 왼발 슈팅! 자, 위쪽을 때립니다.
이제 이 경기가 전반기를 끝내고 후반기의 첫 경기였기 때문에 관심이었는데 수원이 승리를 거두면서 순위가 이러면 육 강 안으로 진입입니다.
네. 아하.
상당히 상승세에 많이 올라와 있는 수원이죠.
네, 삼월 포항 원정에서는 수원이 영 대 이로 패배를 당했었는데 이번엔 홈에서 되갚았습니다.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상위권을 바라보는 수원입니다.
네, 아, 롤러코스터 행보죠?
자, 수원과 포항의 경기도 그랬고 이번 라운드는 유독 명승부들이 많았던 K리그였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지난 주말이 습도도 상당히 높고 후텁.
네.